자, 여기서부터 보겠습니다. 부동산 가격의 상승과 하락에 크게 영향을 주는 이자율에 따른 부동산 가격은 이자율과 반대로 작동한다. 다른 조건이 없을 때 이자율이 오르면 부동산 가격이 하락 정체되고 이자율이 내려가면 부동산 가격이 오른다. 자, 다 알고 있는 내용이지만 실천을 못한다는 거죠. 자, 서울에 있는 부동산 큰 중개법인, 상가 건물을 다루는 중개법인들은 어, 이 년 전에 이자율이 내려갈 때, 이 년 전에, 삼 년 전에 다 유튜브 방송도 찾아보면 나와요. 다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야, 은행 이자가 내려가니까 상가 건물 매매가 거래량이 터질 거야. 또 코로나도 있으니까 더 터질 거야. 이렇게 하면서 준비를 하고 거래를 많이 시켰거든요. 그래서 어, 이자, 은행 이자가 내려가면 부동산 가격은 오른다. 그런데 이 오르는 게 상향시장의 이 그 상승 기간은 부동산은 어떻다고요? 길다고요. 그럼 거기에 맞춰서 내가 팔든지 사든지 중개를 하든지 손님을 미리 매수자를 대기시키든지 활용을 하셔야 돼요. 그러면 지금 이자율을 오래 올린다 올린다 이렇게 되잖아요. 이자율을 올리면 어떻게 되죠? 금액이 아파트 지금 다운됐잖아요. 저희 쪽에 있는 아파트도 대연 삼 구역 재개발 같은 경우에도 프리미엄이나 아파트 가격이 일억 넘게 떨어졌거든요. 근데 이게 어떻단 말이에요? 떨어졌지만 다시 올라간단 말이에요. 무조건. 앞에 꼭지점보다는 더 올라가요. 무조건 더 올라가요. 무조건. 전체적으로 우상향이기 때문에. 예. 주식처럼 상장 폐지, 휴일 조각 되고 이런 게 아니죠, 부동산은. 그런데 정말 양극화, 양극화 하다 보면은 정말 돈 안 되는 부동산들은 제로가 된단 말이에요. 일본처럼. 일본에는 야, 내가 네 등기비용 대줄게. 등기비용, 취득세 내가 대줄게. 재산세도 내가 좀 몇 년치 줄게. 이거 좀 가져가. 이렇게 되는 거죠. 예. 그러면 부동산 가격이 영원히 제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양극화로 간다. 이자율 내려가면은 부동산 가격이 올라간다. 그러면 이 국가 정책 흐름하고 부동산 흐름이 어떻게 될지를 인지를 하고 중개를 하실 때도 그걸 활용을 하시면 돼요. 클로징 단계에서. 자, 이자가 내려가면은 부동산 가격 올라가는 거 아시죠? 근데 부동산 시장은 상승 시장이 좀 깁니다. 그래서 어, 지금 이 금액에 안 사시면, 어, 이 금액에 안 사시면 어, 나중에 돈 더 주고 사셔야 됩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하향 시장이면은 아, 지금 이 금액이라도 받아야지, 에, 만일에 놓치면은 몇 천만 원 더 낮춰서 팔아야 되고, 만일에 이 금액보다 더 좋은 금액 받으려고 하면 한 삼, 사 년 더 가지고 있다 파세요. 이렇게 설명을 해줄 수 있어야 되죠. 그 사람을 위해서. 그래서 이 개론과 관련된 내용이지만 어, 이 내용을 머릿속에 딱 넣어놓고 어, 실천하시는데 응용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부동산은 하방 경직성, 수요와 공급의 법칙에 의하면 하락해야 할 가격이 어떤 원인으로 인해 내려가지 않는 현상, 아, 하방 경직성이죠. 가격이 내려가야 되는데 안 내려가는 거죠. 어, 하방 경직성이 강한 자산이다. 즉 부동산은 쉽게 가격이 내려가지 않는 성질이 있다는 뜻입니다. 특히 자기 자본이 많이 투입된 경우 하락폭이 크더라도 팔지 않고 버틸 가능성은 매우 크다. 십오억 넘는 아파트 대출 하나도 안 일으키고 샀는데 금액 내려갔다고 해서 손해 이십억 주고 산 아파트를 뭐 십오억, 십이억 이렇게 칠, 팔억 손해보고 팔겠어요? 안 팔죠. 그냥 버티고 살죠. 따라서 미국 등 외국에 비교해서 엘티브이가 낮은 한국에서는 부동산 가격을 지탱하는 구조가 존재한다. 주거와 관련된 아파트는 최소한 이천삼십이 년까지는, 그러니까 지금부터 십 년 동안은 아파트는 무조건 계속 오른다라고 보셔야 돼요. 지금부터 십 년 동안은, 최소한 십 년 동안은. 이건 제 개인적인 이야기가 아니고 모든 부동산 전문가들이 하는 이야기입니다. 상승, 하락, 상승의 사이클로 꾸준히 오를 것이다. 우상향으로 계속 오릅니다. 그러면 가격 쌀 때 팔고 손해볼, 손해보고 파는 사람이 바보죠. 예, 못 버티고 팔고. 그리고 세금 제도나 이런 것들은 무조건 변하거든요. 그리고 지금 다주택자 중과세 한시적으로 일 년 동안 완화시킨다고 되어 있잖아요. 노무현 정권 때를 생각해 보세요. 일 년 동안 한시적으로 완화한 게 어떻게 됐죠? 다시 재연장 완화, 재연장 완화. 그러니까 일 년 동안만 한다라고 한 게 나중에 재연장 될 수도 있어요. 예. 그래서, 어, 여하튼 토지 같은 경우에도 보면 세금을 엄청나게 많이 때린 그 한 해가 있었거든요. 그때 세금 다 두들기면서 판 사람 바보죠. 토지는 어떻게 돼요? 돈이 크니까, 돈이 크니까 큰 부자들이 파워를 가지고 힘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럼 큰 부자들이 소송하고 헌법소원하고 이거 세금 잘못했다라고 계속해가지고 정치적으로 움직이니까 토지에 관련된 세금이 한동안 굉장히 많이 부과됐다가 일 년만 딱 하고 그냥 바로 없어져 버렸죠. 자, 그래서 그런 국가 정책이나 이 흐름 속에서 같이 움직이셔야 됩니다. 자, 수익형 부동산이 상가 건물의 가격은 몇 년까지 이런 기한이 아니고, 어, 십 년 동안 오른다 이런 게 아니고 그냥 계속 오른다라고 보시면 돼요. 수익형 부동산 상가 건물은 계속 십 년이고 이십 년이고 삼십 년이고 계속 오른다.
아파트 가격의 상승 금액과 상가 건물과 건물 부속 토지의 가격 상승 금액은 비교가 안 된다. 상가 건물의 매도 차익으로 인한 자본이득의 가치는 매우 크기 때문에 상가 건물을 매수할 정도의 자본이 있으면 아파트 투자보다는, 그러니까 고가 아파트 있죠. 십억 넘어가는 고가 아파트 투자보다는 상가 건물을 매수하여 팔았을 때 훨씬 큰 돈을 벌 수 있다. 일단은 가지고 있는, 보유하고 있는 동안 세금 적게 나가죠. 대출 많이 되죠. 레버리지 효과 발생할 수 있죠. 그 다음에 내가 깔고 앉아 있는데 기이익도 안 생기는 이자만 주고 이런 게 아니고 월세 수익도 생기죠. 근데 점프되는 금액이 상업지역이나 준주거지역만 돼도 입지만 좋으면 점프되는 금액이 가격 올라가는 금액 폭이 엄청나거든요. 네.
그런데 지금 세입자가 잘 안 들어오지 않습니까? 어차피 들어올 수 있는 업종이 한계가 있기 때문에.
어, 명동에, 서울의 명동, 그 다음에 부산의 남포동, 어, 물건을 굉장히 많이 물건을 확보하려고 하면은 어, 남포동을 이렇게 가시면 플랜카드 다 붙여져 있어요. 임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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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매. 근데 남포동은 있잖아요. 한 십 년 정도 주기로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정체됐다가 좀 그랬어요. 제가 삼십 년 동안 이렇게 봐도. 근데 명동 같은 경우나 부산의 남포동 같은 경우에 공실률이 처음에는 삼십 퍼센트 됐다가 사십 퍼센트 됐다가 오십 퍼센트가 넘어가 버렸거든요. 그런데 매매 건수는 제일 많이 됐어요. 매매는. 그러면 사는 사람은 언제 사는 거죠? 공실일 때 좀 노후화되어 있고 임차인 제대로 안 돼 있을 때 이때 사는 거죠. 투자가들은 다르게 움직이죠. 그러면 예를 들어서 월세가 한 이천만 원 빵빵하게 나오는 뭐 의사 들어가 있고 프랜차이즈 브랜드 들어가 있는 임차인들 들어가 있고 인테리어 끝장나게 해가지고 임차인들이 해가지고 건물이 삐까번쩍하게 잘 돼 있으면 그 건물을 싸게 팔겠어요? 아니면은, 어, 제값 다 받고 팔겠어요? 제값 다 받고 팔죠. 그런데 공실돼 있고 노후화돼 있는데 뭐 세입자들도 안 들어오고 비어져 있고 이러면은, 어, 비싼 금액보다 좀 싸게 팔 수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실제로 매수자가 사야지 팔리는 거잖아요. 매수자가 사야지. 그래서 실제로 거래량을 보면 거래량은 훨씬 더 많이 거래됐어요. 경기가 좋을 때보다. 서울의 명동이나 남포동이나. 이거는 제 개인적인 이야기가 아니고 뉴스에 보도된 내용이에요. 제가 수업 준비 자료 때문에 일부러 그 통계치까지 이제 체크를 한 거예요. 네.
그럼 남포동이 조만간에 다시 살 수
그래서 남포동은 있잖아요. 여러 가지 또 다른 호재들도 있기 때문에 그냥 정체되는 기간이 좀 있다가 오를 때는 또 팍 올라요. 그래서 저희들이 그리고 있잖아요. 부동산 중개업을 하시는 분들은 어, 남포동이나 강북동이나 이런 데 가지고 있는 소유주 있죠. 스케일이 틀려요. 예를 들어서 저희들이 이제 의뢰받아서 물건 진행했던 것 중에 저희가 아깝게 놓쳤는데 예를 들어서 오십억에 판다 이렇게 했어요. 오십억에 판다. 오십억에 판다 했는데 자기 상금액도 오십억이에요. 근데 오십억에 팔지만 수수료를 이억을 주겠다 이렇게 던져요. 이십억에 팔지만 수수료 일억 줄게 이렇게 던져요. 그러니까 남포동이나 강북동이나 이런 데 가지고 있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수수료를 좀 많이 주고 통이 커요. 그쪽에 있는 물건들은 소유주들의 이 그 성향이 좀 틀려요. 그러니까 그런 것도 상가 건물을 많이 다루다 보면 야, 남포동이나 강북동은 수수료를 많이 주는 그런 분위기가 좀 있구나라고 아시면 어, 보통은 수수료를 깎거든요. 만일에 부동산 수수료가 오천만 원, 일억 넘어가잖아요. 그러면은 영 점 구 퍼센트 풀로 다 주는 사람들이 잘 없어요. 보통은 영 점 칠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영 점 이 퍼센트라도 깎아요. 예. 그러면 백억짜리 파는데 수수료 구천만 원 플러스 부가세 구백만 원에서 구천구백만 원 줄 거를 예, 칠천칠백을 주는 거죠. 그럼 말 한마디에 돈이 몇천만 원이 왔다 갔다 하는데, 예, 그런데 예, 백억짜리 그 파는 거나 남포동에 이삼십억짜리 파는 거나 수수료 똑같아요. 그래서 어, 어, 수수료 많이 주시면은 그거 이제 또 받을 때도 잘 받아야 되겠죠. 문제제도 받으면 안 되겠죠. 어, 그래서 컨설팅 개념이라는 것 자체가 공인중개사 사업자 등록 컨설팅 넣어봤자 그 불법이에요. 예, 그럼 원칙은 사업자를 하나 더 내셔야 돼요. 사업자를, 공인중개사 사업자가 아니고 그냥 사업자는 쉽게 낼 수 있잖아요. 하나 더 내가지고 거기에 보고서라든지 내용을 서류로 충분히 많이 만들어놔서 근거자료를 만들어서 컨설팅 계약에 의한 수수료에서 어, 그렇게 해서 중개수수료는 받고 컨설팅 개념으로 해서 별도로 받으셔야 돼요. 예. 그것도 앞에 사월 달까지 한 수업의 내용을 제가 다 했던 수업인데 어, 나중에 제가 정리를 좀 해서 예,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어, 임차인이 안 들어올 때가 기회예요. 그리고 어, 보세요. 임차인이 어떤 임차인이 들어오냐에 따라서 그 상가 가치는 완전 틀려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손님들한테 저는 반대로 이래요. 이게. 아, 이거 사는데 임차인들이 나간다라고 하면 어쩌지? 저 일 층 임차인이 좀 위태위태한데 라고 하면은 제가 딱 보고 일 층 임차인이 좀 장사도 잘 못하고 좀 비실비실해요. 그러면 나가는 걸 걱정하는 손님을 다르게 끌어당겨요. 어떻게 끌어당기겠어요? 이 손님 월세가 오백만 원밖에 안 되는데 다른 업종이 좋은 업종이 들어오면 다른 업종이 들어오면, 좋은 프랜차이즈 브랜드가 들어오면은 월세를 칠백도 충분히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만약 월세를 삼백을 더 받잖아요. 그럼 매매가에서 가치가 얼만큼 반영되죠? 바로 십억이 반영되죠. 그 기본 개념 가져가셔야 되죠. 연 삼 점 육 퍼센트. 그럼 삼백만 원 곱하기 십이 개월 하면 삼천육백만 원이잖아요. 그럼 십억에 관한 수익률이 삼 점 육 퍼센트예요. 이게 기준이거든요. 그냥 부산이나 서울이나 우리나라의 수익률 기준이. 그러면 임차인을 잘 유치해서 삼백만 원 더 받으면 건물 가치가 십억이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반대로 나가는 거를 걱정해서 매수인이 나가면 어쩌냐 이렇게 할 때, 아, 제가 임대 놔드릴게요. 좋은 임차인. 예. 그 대신에 저희 쪽에 전속 계약을 좀 한 일 년을 해주세요. 상가 임대도 있잖아요. 잘 안 나올, 잘 안 나올 때는 한 달, 두 달이 아니고 육 개월, 구 개월, 일 년 걸리거든요. 그러면서, 어, 전속 중개 계약을 하고, 그 다음에 플랜카드 붙이는 거를 허락을 받고, 플랜카드 최대한 크게 붙이고, 그냥, 어, 부산에 있는 부동산 다 뿌리는 거죠. 어, 저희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문자 보내는 프로그램을 쓰는데, 제가 개인적으로 전화번호를 갖다가 한 이만 개 넘게 저장시켜 놨거든요. 부동산들 전화번호부터 해가지고. 그러면은, 어, 저희가 어떤 걸 하나 할 때 만일에, 에, 상가 임대를 한다든지 하게 되면 상가 임대 광고를 내고 있는 부동산 있죠. 옛날에는 이 전화번호를 수집하기 어려웠는데 지금은 어떻게 돼요? 네이버 들어가서 전화번호 누르면 휴대폰 번호가 뜨잖아요. 휴대폰 번호가 뜨잖아요. 그 개공중개사. 그러면 그걸 쭉 해서 모아가지고, 뭐 저는 이제 문자박사라는 프로그램을 쓰는데, 문자박사 프로그램 안에 상가임대 부동산, 그러니까 그 상가임대 부동산은 광고를 내고 있는 상가임대 부동산이에요. 벼룩시장에 내든 네이버에 내든 뭐 다른 부동산 앱에 내든, 그러면 상가를 중개를 많이 하고 있는 부동산들 전화번호 리스트를 만일에 한 천 명 정도를 쫙 저장을 시켜놓으면 그 천 명한테 문자를, 문자 내용만 넣어서 한 번에 딱 보내요. 내가 어떤 물건을 임대를 놔야 될 것 같으면은 전속 계약돼 있고 위치도 좋고 그러면은, 그러면은 내 혼자서 하는 것도 좋지만 그 손님 입장에서는 빨리 월세를 놔주면 우리가 수수료 받아봤자 한 달 월세밖에 안 되잖아요. 우리가 임대 수수료를 받을 때 월세가 천만 원이다 이러면, 뭐 일억에 천만 원이다 이러면은 대충 영 점 구 퍼센트 풀로 다 받아도 수수료가 한 천만 원밖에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받는 수수료는 한 달치 월세밖에 안 되거든요. 근데 이거를 빨리 진짜 좋은 임차인 놔줬을 때, 만일에 제가 임대인이면 그 사람한테 인센티브를 주겠어요. 보너스로. 정말 삼 개월, 육 개월 걸려도 옆에 상가는 세도 안 놓이는데 내 거는 놔줬다 이렇게 되면, 예를 들어서 남포동이다. 남포동. 옆에 건물 열 개 달아서 쭉 임대 안 놓이는데 이 부동산에서는 내 거를 금방 놔주네. 한 달, 두 달 만에. 그럼 제 같으면 보너스 줄 것 같아요. 예.
그러면 어, 어, 어떤 그 손님은 자기가 잡고 갈 수 있겠죠. 그러면 옆에 건물주인, 옆에 건물주인이, 옆에 건물주인이 나도 좀 놔주면, 나도 좀 놔주면 안 돼. 그러면 아, 저희가 이거 하는데 사실 비용을 많이 들여서 했는데 뭐 그래봤자 문자 보낸 것밖에 없죠. <laughs> 비용을 많이 들여서 엄청나게 노력을 해서 진짜 부동산 한 천 군데 연락을 해가지고 일단 천 군데 연락은 하긴 했죠. 문자 내용 하나 넣어서 클릭만 딱 해서 클릭만 딱 하면 한꺼번에 천 군데 가잖아요. 쭉. 그것도 보낼 때 예약 문자로 보낼 수 있거든요. 한꺼번에 천 군데 전화 못 받자, 못 받잖아요. 그럼 오십 군데씩 뭐 이십 분 간격으로 삼십 분 간격으로 해서 한 일주일 동안 쭉 계속 보내는 거죠. 천 군데 부동산에 그 리스트를 정리해놓고 내가 물건 임대 놓을 때도 어, 소유주 입장에서도 지금 이야기 드리는 거를 활용하시면 돼요. 예. 예, 지금은 제가 십 년 전에, 이십 년 전에, 예, 일을 할 때 비해서 일이 굉장히 시스템만 잘 활용하면은 좋아졌어요. 전에는 저희들이 벼룩시장이나 이런 게 일일이 다 뒤져가지고 광고 내는 부동산 다 뒤져서 하나하나씩 다 찾아냈거든요. 근데 지금 네이버에 다 나오잖아요. 네이버에. 네이버에 전화번호가. 어, 그렇게 해가지고, 어, 하게 되면은 소개, 소개로도 들어올 거고, 그러면은 다음에는 인센티브를 좀 옵션을 거셔야 되죠. 혹시 저희가 좀 빨리 놓게 되면 조금 수수료는 영 점 구 퍼센트 풀로 다 줄 수 있나요? 라고 최소한 물어보셔야 되죠. 만약에 임대 월세가 천만 원 넘어가고 수수료가 양타 쳤을 때 이, 삼천만 원 되고 이러면 임대 수수료도 영 점 구 퍼센트 다 안 주려고 하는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그럼 최소한 법정 중개 수수료는 좀 빨리 이렇게 임대를 놔드리면 최소한 영 점 구 퍼센트는 주세요라고 이야기하고, 아니면 보너스도 좀 주시면 우리 더 좋습니다. 그래 이야기하면 보너스 기분 좋게 주겠죠. 예. 예. 그러니까 부동산 전화번호를 활용을 잘 하셔야 돼요. 부동산 전화번호를. 예. 그리고 문자는 보거든요. 문자는 봐요. 사람들 문자는. 문자 소리가 나니까. 스팸 처리 안 해놓지 않는 이상에는. 예. 그래서 방금 질문하신 거는, 어, 어, 공실일 때 매매 건수가 오히려 더 많이 일어나고요. 실제로. 어, 공실일 때 권해가지고 내가 임대를 잘 놔드리면, 임대를 잘 놔드리면 그 가치를 올려서 저희가 상가 건물을 무조건 매수자 포인트로 움직이지 매도자 포인트로 안 움직이거든요. 어, 왜냐하면, 어, 매수자가 사고 나서 이 년 지나잖아요. 법인 같으면 사고 나서 한 달, 두 달도 안 돼서 만일에 백억에 샀다. 그럼 이 년 뒤에는 백오십억, 백삼십억 이렇게, 예, 팔려고 생각도 안 하고 있지만, 아, 저희가 한 백억에 사셨는데 대출 한 육십억 일으키고 보증금 한 십억에서 본인 돈은 삼십억 플러스 등기비용에서 삼십오억밖에 안 들어가는데 제가 들어간 돈 한 두 배 정도에서 한 백삼십오억 정도에 팔아드리면 어떨까요? 라고 하면서 그냥 이 년 뒤에 접근을 해요. 이 년 뒤에. 그럼 그 손님한테 또 팔아줄 수 있으면 그 손님이 팔아주고 물건을 또 사주겠죠. 다른 물건, 또 돈 되는 물건을. 그럼 그게 시간이 십 년이 흘러가고 오 년이 흘러가고 사 년이 흘러가고 이렇게 흘러가다 보면, 어, 자연스럽게 계속 그 손님하고 계약을, 그래서, 어, 최근에 이제 저희하고 계약하는 손님 중에 한 분이 이 저희하고 한 이 년 남짓 동안 계약을 여덟 번 하는 손님이 있어요. 상가 쪽에. 여덟 번. 예. 뭐 매매 금액도 거의 백억 되는 거 사주고, 뭐 또 팔아주고, 뭐, 어, 또 뭐 임대도 우리가 다 놔주고. 예. 그래서, 어, 이 임차인을 잘 해서 뭘 만들어 가지고 있잖아요. 뭘 만들어 가지고, 어, 엘리베이터 붙으면 엘리베이터 넣고, 엘리베이터가 좀 허름하면은 엘리베이터 리모델링해서 깨끗하게 만들고, 조명 별로 안 좋으면 조명 깨끗하게 만들고, 화장실, 공용 화장실 만약 일 층에서 쓰는데 화장실 자기 돈 들여서라도 내 수수료를 한 삼천만 원 받았다. 한 백만 원 써가지고 그냥 화장실 깔끔하게 조명 예쁘게 딱 만들어줘요. 세면대 바꿔주고 있잖아요. 예. 예. 그, 그 소유주 가만히 있겠어요. 이렇게까지 막 해주고 막 신경 써주는데. 그러니까, 어, 그렇게 해서 가치를 올려서, 어, 팔 수 있도록 컨설팅을 잘 해주시면 수수료 기분 좋게 영 점 구 퍼센트 다 주겠죠. 네. 여하튼 뭐 너무 좀 이상적인 이야기처럼 들릴지 모르지만 <laughs> 이상적인 이야기처럼 들릴지 모르지만 실제로 실천을 해보시면 있잖아요. 틀려요. 그래서 제가 그 한 삼 개월 동안 내내 밥 먹었다라는 그 이제 저보다 한 열 살 많으신 부동산 쪽에 그분이, 어, 한동안 상가 쪽에, 어, 일 년에 소득세만 상가 중개 수수료만 일 년에 한 못할 때는 한 칠억, 보통은 한 십억 정도 냈어요. 십억. 소득세, 소득세만. 그럼 얼마를 벌었겠, 벌었겠어요? 근데 이제 그분 옆에 제가 딱 달라붙어 있었던 이유가 뭔가 하면, 한 번은 제 물만골 쪽에 뭐 상가 건물 안내를 간다고 가는데, 물건을 제가 뭐 갑자기 손님이 예, 정말 진성 손님 있잖아요. 꼭 살려고 하는 손님이 요청을 해서 물건을 좀 주시면 안 돼요 라고 하면 물건을 항상 빨리 주시거든요. 저한테 한 열 개, 스무 개를 딱 빨리 주세요. 제가 물건이 부족해서 요청을 하면. 근데 제가 옆에 있는데 바로 그 자리에서 자기 폰으로 물건을 저한테 쏴주는 거예요. 근데 갤러리 앨범에 상가 건물들 물건들 쭉 정리해 놓은 거 금액대별 지역별로 쫙 정리해 놓은 거 보니까 삼천 개가 있는 거예요. <laughs> 삼천 개가.
근데 그분은 자기가 사줬잖아요. 그럼 꼭 이 년 뒤에 그 사람 사는 집 근처에 가서, 예, 근처에 가서 그냥 무작정 전화해요. 아, 형님, 누님 이러면서, 아, 뭐 동생 이러면서, 아, 내 요 근처에 왔는데, 예, 뭐 저녁에 술 한잔 할까? 내가 밥 한 끼 살게, 밥 한 잔, 아, 밥, 아, 밥 식사할까? 이러면서. 그래, 무작정 가서 못 만나잖아요. 그럼 거기서 물건 개발하고 와요. 네, 아침에는, 아침에는 여섯 시 되면 딱 일어나셔가지고 딱 뭐 운동하시고 한 여덟 시 전에 딱 출근하셔가지고 사무실 청소 다 해놓고 있잖아요. 예. 그 다음에 아침 되면 물건 개발해서 맨날 물건 개발 막 맨날 하세요. 하시고 딱 퇴근 시간 이후부터는 무조건 손님들하고 밥 먹고 술 먹고 이래요. 그분이 스타일이. 그러니까 이 년 딱 지나면, 근데 지금은 상가 건물들을 법인이 많이 사거든요. 법인은 오늘 사서 내일 팔아도 아무 상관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법인의 매수 손님은 저희들이 그냥 정말 싸게 사주는 경우 같으면은, 어, 바로 매매자가 바로 들어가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어, 제가 만일에 사드린 손님 같으면 예를 들어서 팔십억에 샀는데 바로 뭐 백억, 백십억 한 달도 안 돼서 그냥 던져 놓는 거죠. 근데 그거를 이제 울면은 또 그걸 팔고 또 우리가 또 사주면 되겠죠. 예. 그래서, 어, 오늘 그 이론 진도가 좀 못 나갔지만 그 다음 시간대는 있잖아요. 조금 이따 마쳐야 되니까 다음 시간대는 조금 타이트하게 좀 나갈게요. 타이트하게 수업을 나갈 거니까 오늘 네 분이 빠지셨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어, 좀 사정이 있어가지고 결석을 하셨는데 다음 주에 좀 타이트하게 나갈 거니까, 어, 프린트물을 좀 읽어보시면 좋고, 그 다음에 파일에 가능한 파일에 조금씩 이렇게 한 사십 몇 짜리 이런 파일에 하나씩 좀 넣어주세요. 어, 아직 지금 마치는 건 아니고요. <laughs> 네. 아직 지문 사지 마시고, 예, 그, 아직 우리 열 시까지 수업이니까 제가 열 시 전에만 맞춰드리면 될 것 같은데, 어, 수업 늦게까지 하는 강사가 제일 강의 못하는 사람이라고 하도 그래서 가지고, 네, 여하튼 그 시간에 딱 맞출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하튼 수업 시간에 질문을 하는 건 되게 좋아요. 이게 수업 시간에 질문을 하면 있잖아요. 이게 살아있는 수업이 되거든요. 예, 살아있는 수업. 그래서 수업 진도를 못 나가더라도 사실 여기에 있는 프린트물에 있는 내용이 있잖아요. 이런 내용보다는 이 내용은 혼자서 읽어봐도 충분히 응용하고 이해할 수 있거든요. 그런데 문제는 집에 가서 안 본다는 거죠. <laughs> 문제는 집에 가서 안 보고 저하고 같이 한 번이라도 읽으면 이런 내용이 있었구나 그랬는데 집에 가서 읽고 이걸 다시 보는 분들이 좀 그 별로 이제 좀 많이 없거든요. 그래서 진도는 쭉 나가면 좋은데 그래도 제일 중요한 거는 책에 없는 이야기를 듣는 게 좀 중요해요. 책에 없는 이야기. 그 다음에 좀 느낌을 가지는 거. 느낌을 가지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두 달 동안 수업을 다 끝내야 되니까 제가 하려고 했던 목표를 최대한 커리큘럼 올려드린 거 있잖아요. 어떤 내용 할 건지 최대한 좀 하려고 하니까 다음 주부터는 좀 타이트하게 나갈 거니까요. 어, 그래도 이제 시간 되시면 어, 그 다음에 시간이 안 되시면 어, 오늘 밤에 잠이 안 온다. 그럼 이걸 그냥 읽어보세요. 그러면 잠이 잘 올 거예요. 예, 밤에 잠이 안 오면, 그러면 옆에, 옆에 남편이 와이프가 뭐 하냐 그러면, 아, 뭐 저기 뭐 부동산 하는데 지금 강의 듣는 거 좀, 예, 좀 읽어보려고 한다. 그러면 와, 이렇게 하겠죠. 예, 좋게 칭찬도 해주고. 예. 자, 그래서 요거 조금만 더 보겠습니다. 아까 어디까지 했죠? 예. 자, 거래량과 가격은 함께 움직인다. 이거 기본적으로 아셔야 돼요. 자, 아파트를 하시더라도 있잖아요. 서른네 평 아파트가 매매가 터져 나오잖아요. 그러면 기본적으로 마흔여섯 평, 오십 평짜리 대형 평수 아파트가 거래가 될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거래량이 받쳐지면, 그건 주식도 마찬가지죠. 거래량이 받쳐지면 어떻게 되죠? 가격은 올라간다. 거래량이 많아지면 가격은 올라간다. 이 정도는 알고 계셔야 돼요. 그 거래량이 많아지는지 안 많아지는지는 지금 부동산 관련되는 앱이 워낙에 잘 되어 있으니까 그 통계치 보면 충분히 알 수 있잖아요. 예. 자, 거래량이 증가하면 가격이 상승하는 패턴이 나타나며 거래량이 감소하면 가격이 하락한다. <clears throat> 자, 서울시 십오억 이상 아파트의 거래 비중을 살펴보면 이천십육 년 이전까지 십오억 이상의 아파트는 전체 거래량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이 퍼센트 내외. 자, 십오억 넘는 아파트가 이 퍼센트, 이 퍼센트. 백 채 중에 두 채밖에 안 됐죠. 불과했지만 이천십육 년을 기점으로, 이천십육 년, 십육 년이 굉장히 좀 중요한 포인트가 됩니다. 십오억 이상 아파트는 거래량이 급격히 늘어나기 시작하여 이천십구 년에는 십오억 이상 아파트 거래량의 비중이 십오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게 됐다. 이천십구 년도에 십오 퍼센트 이상이니까 지금은 더 많아진 거죠. 지금은 더 많아졌어요. 아파트나 재개발, 재건축, 재테크에서 자본을 이룬 투자가들이 주거형 부동산 국가정책 규제와 더불어 아파트 등 주거형 부동산을 사기보다는 상가 건물을 사려는 방향으로 바뀌어가고 있다. 상가 건물 매매 거래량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 년 상반기 대비 이 년 사이에 상가 건물 매매 거래량이 네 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네 배, 네 배 증가했어요. 네 배. 이거는 그 제 개인적인 이야기가 아니고 통계치 나온 걸 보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거래량이 늘어나면 가격은 함께 상승합니다. 자, 상가 건물 매매 시장은 계속 상향 시장이고 매도자 우위 시장이다. 매도자 우위 시장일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아셔야 됩니다. 상가 건물 매매와, 매매와 임대는 아파트 거래와 비교해서, 어, 매매 금액 규모도 크고 공부할 것도 더 많고 잘 알고 그래야 됩니다. 왜 그러냐 하면 공인중개사 입장에서 문제 터지면 이 데미지가 엄청나게 크고 손해배상이 크기 때문에 어설프게 공부하고 하시면 안 되고요. 잘 알고 하셔야 돼요.